오늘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에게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어렵고 힘든 일들이 우리 주변에는 참 많습니다. 어떤 이들은 질병으로, 또 어떤 이들은 무언가를 도전하지만 자꾸만 실패하는 그런 실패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어느 한 사람의 잘못은 아닙니다. 그리고 또 그 사람의 실패는 나와는 전혀 상관없는 그런 일도 아닙니다. 나와는 관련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우리는 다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길을 가다 누군가가 넘어지면 내 일이 아닙니까? 아닙니다. 길을 가다 어떤 이가 차량에 고장이 나면 내 일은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내가 가는 길도 다 막히게 되어 있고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전쟁의 아픔이 우리들의 이야기가 아닌 것처럼 느껴지지만 아직도 전쟁의 아픔 속에 있는 이들이 우리 주변에는 생각보다 참 많이 있습니다. 또 오늘 일어나고 있는 전쟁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도 피해를 보고 불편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런 모든 연결되어져 있는 삶 속에 우리는 놓여 있는 것이죠. 그러나 시편의 기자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어렵고 아픈 것이 우리의 일상이지만 그러나 그 삶에는 교훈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 언제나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생각해보면 우리의 삶은 그런 시련들의 연속입니다. 벌써 올해의 절반이 지나갑니다. 벌써 반이 지났습니다. 예기치 않은 많은 일들이 우리의 삶을 뒤흔들었고 우리의 삶의 평온을 빼앗아간 듯한 시간들이 있기도 했습니다. 평온하던 일상이 무너지고 따뜻했던 시선들이 차갑게 식어지는 일들을 경험하는 이들도 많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무력감에 잠겨서 정말 실패 가운데 낙심하고 있는 이들도 참 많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있을 때 우리는 무엇을 고백해야 하겠습니까? 그쯤 되면 믿는 사람들은 그 믿음 안에서 고백하는 것들이 있죠. 이 고통, 아, 이 어려움, 이 순간에 하나님, 하나님 무엇을 원하십니까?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우리 영혼이 영혼 가운데 어둠이 찾아온 것 같은 그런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과연 무엇을 우리에게 구하고 또 얻게 하실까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하나님 앞에 세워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우리 주님 앞에 더욱더 깊이 나아가는 그런 시간들이 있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시편 백삼십 편의 말씀을 보면 일 절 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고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이 시편의 기자는 깊은 곳에서 아마도 그 삶의 역경과 어려움과 시련들을 고백하는 그런 자리를 말하는 것이겠죠. 그 깊은 곳에 잠긴 것과 같은 그런 시간들이 있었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단절되어져 있다라고 하는 그런 어려움들을 경험할 때가 있죠. 나만 혼자 있는 것 같은 그런 시간들을 보내야만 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갇혔던 요나도 그런 자기의 상황을 절망적으로 고백하면서 그때에 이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물이 나를 영혼까지 둘러싸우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풀이 내 머리를 감쌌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얼마나 힘이 들면 이런 고백을 할까요? 물이 나를 영혼까지 다 둘러싸고 그 깊음이 나를 에워싸서 내가 옴짝달쑥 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 가운데 놓여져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돌아보면 우리의 삶의 모든 희망이 다 꺼져만 가는 그런 힘듦을 경험하는 그것이 개인마다 누구는 더 크게 누구는 조금 작게 느껴질지 모르나 그러나 내일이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그 어려움들은 마치 벗어날 수 없는 힘듦과도 같은 그런 힘듦의 시간, 고통의 시간이 우리에게 때때로 다가온다라는 것이죠. 요나는 그의 목숨이 그렇게 힘없이 꺼져간다라고 생각되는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서 그때 비로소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렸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기도를 무시하지 않으시죠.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나를 에워싸고 힘듦이 나를 조여오고 그것을 벗어날 수 없을 것 같은 그런 위기의 순간이라고 할 그때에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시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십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시기를 통해서 우리를 만나고자 하시고 우리에게 깨달음을 주기, 주려고 하시고 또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 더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계획을 실현하려고 그런 일들을 우리에게 주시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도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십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예수님은 광야에서 사십 일 동안 금식하시며 사탄에게 시험을 당하시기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광야는 굉장히 성경에서 익숙한 공간이기도 합니다. 광야, 여러분 광야에 나가고 싶으신 분 있으십니까? 어떤 이들은 수련을 위해서 고행을 자처하기도 하죠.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고행들을 굉장히 좋아하지 않습니다만 그러나 분명히 도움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그러했습니다. 광야에서 시험을 당하셨던 예수님, 그 광야는 우리에게 그저 그렇게 훈련되어지는 자리처럼 느껴지지만 사실은 굉장히 녹록치 않은 자리다라는 것입니다. 고통스러운 자리인 것이죠. 창세기 이십일 장의 하갈은 사라의 그 큰 학대를 피해서 이스마엘과 함께 광야로 들어갑니다. 힘들어서 그렇게 도망쳐버린 것이죠. 이스라엘 출애굽 공동체도 그 출애굽하는 과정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광야를 경험했습니다. 다윗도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광야로 들어가야만 했고, 우상들과 멋지게 한판 대결을 벌였던 그 엘리야도 어쩔 수 없이 쫓겨서 광야로 도피하는 그런 시간들을 그의 삶에서 맞이하게 됩니다. 누구나 승승장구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광야라고 하는 것은 황량하고 척박한 아주 어려운 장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광야는 다른 이들로부터 철저히 버림받고 소외된 공간입니다. 누군가 어떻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지 그때는 보이지 않습니다. 알 길이 없고 누군가가 나를 위해서 기도할 것이라는 가느다란 희망마저도 다 꺼져버린 그 상태가 내 마음이 광야에 있는 그런 상태라는 것이죠. 완전히 버림받고 친구들과 또 지인들과 믿음의 형제들에게 도움이나 보호를 하나도 받지 못하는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 바로 광야라고 하는 것입니다. 철저히 나 혼자 있는 그런 곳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잘 생각해 보면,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는 원하든 원하지 않든 때때로 우리의 삶이 광야로 내몰려지는 그런 시간들을 많이 경험하게 됩니다. 함께 있으나 함께 있는 것이 아니고 누구 하나 내 속사정을 알아주지 못하는 그런 일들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경험하겠습니까? 상반기를 돌아오면서 돌아보면 그런 어려움의 순간들이 우리에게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적막함을 달래줄 위안거리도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그런 현실로부터 도피하기 위해서 현대인들은 많은 여러 가지 방법들을 쓰는데 때로는 그것조차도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질병과 또 어려움 중에 시달리며 고통당하는 것이죠. 지금 광야로 내몰린 그 순간에 그 사람은 무엇을 느끼느냐? 자신이 얼마나 연약하고 얼마나 무기력한가를 절감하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마음의 상처가 있는 사람들은 도무지 그 마음에 회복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할 수 있어, 잘 할 수 있어, 하면 될 것이야 라고 하는 말들이 전혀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나는 더 이상 무기력해질 수 없고 더 이상 취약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아주 작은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절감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때의 그의 감각은 너무나도 예민해져 있고 온갖 위험이 사방에서 자기를 덮칠 것 같은 그런 공포감에 쌓여져 있는 그런 상태에서 그런 말들이 힘이 되지 않는 것이죠. 혹시 그런 광야를 경험하시고 있는 분들이 있으십니까? 또한 광야는 시험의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시험 없는 세상이 바로 천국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청소년기에 참 많이 했습니다. 돌아가면 시험, 또 돌아가면 시험, 그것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을 가도 또 시험, 시험 기간이 곧 도래하고 시험이 끝, 끝날 것 같으면 천국을 경험하는 것처럼 좋아하지만 또 조금 있으면 그 시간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또 시험이 우리에게 닥쳐옵니다. 성경에서 시험이라고 하는 단어는 부정적인 의미와 긍정적인 의미를 다 사용하죠. 이스라엘도 광야에서 위험이 닥칠 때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번복하면서 하나님을 시험하고 또 그렇게 고백하기도 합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죠. 그 백성들이 나를 잘 믿고 있는지 잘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테스트하지 않습니까? 가끔 어릴 때 저는 그런 일들을 당하고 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제가 잘 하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유도 질문을 하는데 저는 영락없이 테스트에 통과하지 못하는 경우가 참 많았습니다. 잘 알고 있는지를 시험하기 위해서 묻는 질문, 그 질문에 답하다 보니 정답에 가까운 말들을 많이 못했던 것이죠. 그런데 제가 지금 그 일들을 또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런데 우리에게 있어서 그런 시험은 시험의 장소와 같은 광야를 지날 때가 참 많은데 그 시험 가운데서 우리는 늘 하나님께 매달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바울 사도는 성도들에게 이런 권고를 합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말씀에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 버림받은 자니라. 그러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clears throat> 믿음이 있는가, 그것을 날마다 시험하고 확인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어려움들이 오는 그 광야의 가운데 우리가 믿음 가운데 세워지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쩌면 믿음 안에 있는 자가 아니라 버림받은 자처럼 살아가는 신앙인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광야는 단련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훈련을 받는 장소인 것이죠. 광야에 나가 있는 그 순간 우리의 삶은 단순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여러 가지 많은 가능성들을 열어놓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그때가 바로 광야의 시간이라는 것입니다. 남자들은 군대를 가서 그런 경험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군대를 갔을 때 제가 먹지 못하는 음식들을 다 먹게 된 것 같아요. 이것은 먹을 수 없는 음식인데 먹지 않을 수 없으니 다 먹게 되고, 저는 운동을 할 때도 손을 쓰는 운동을 좋아하는데 군대를 갔더니 손을 쓰는 운동은 하나도 하지 않고 왜 그렇게 발만 쓰는 운동을 하는지 하기 싫은 운동을 억지로 해야만 했습니다. 하고 싶지는 않지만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눈을 뜨면 그저 내가 싫어하는 그 조건 속에 있는 환경이 계속적으로 반복되어지기 때문에 저는 정말 힘들지만 나의 사정 누가 알아주겠습니까? 내가 운동을 싫어하는지 무엇을 먹기 싫어하는지 아무도 모르는 외로움 속에서 일어나면 그 일들을 해야만 했던 것이죠. 아마도 이런 광야의 시간들, 이거보다 더 심각하고 힘든 일들을 경험하는 우리의 삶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훈련되고 경험한다는 것은 새로운 것을 받아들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 많은 신중함들이 필요하지만 우리가 이 어려운 광야 같은 삶에서 그 시기에서 살아남으려면 우리는 좀 단순해져야 합니다. 집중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 그것이 문제가 되고 있다, 그것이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힌다면 우리는 그 순간에 집중해야 합니다. 무엇이 문제인가? 무엇이 잘못되었는가? 지금 내게 무엇이 필요한가? 아무것도 신뢰할 수 없고 아무것도 나를 도와줄 수 없는 그 상황 가운데 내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단단히 생각하고 찾아나가야 한다는 것이죠. 그때에 그 광야에서, 그 시간 가운데서 우리는 신비로움을 경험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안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모든 희망들이 사라지고 연결들이 끊어졌다라고 생각되는 그때, 실패하고 좌절하고 힘들고 고통을 어찌 해결할 수 없다고 느끼는 그때, 그때에 분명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붙들고 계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광야의 시간은 그렇게 하나님을 깊이 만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도 나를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근본을 돌아보며 우리의 존재를 다시 돌아보며 내가 나를 붙들고 있는 진정한 이가 누구인가, 무엇인가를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윗도 이런 광야의 시간을 견뎌야 했죠. 다윗의 등장을 보면 상당히 화려하게 등장을 합니다. 사실 다윗은 엘라 골짜기에서 벌어진 골리앗과의 싸움에서 너무나도 화려한 승리로 그 역사의 출발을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화려했지만 그것은 다시 동시에 시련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의 시선이 완전히 다윗에게 쏠리기 시작하자 그의 삶은 굉장히 화려했지만 그때부터 그 시련이 시작된 것이죠. 다윗을 질투한 사울 왕은 불안을 느끼고 그 불안함은 질투로 바뀌고 또 질투는 심지어 살의로 바뀌어지는 그런 상황이 되지 않습니까? 이런 삶의 갑작스러운 전환은 사람의 마음을 굉장히 무너뜨리고 힘들게 합니다. 그렇게 다윗은 졸지에 도망자 신세가 되어버렸습니다. 급기야 한때는 블레셋 족속에게 망명을 하기도 하고 또 그곳에서 위기를 느껴서 굴로 몸을 피하기도 하고 광야의 산간 지역에 있는 굴마다 도망쳐 다니면서 노숙자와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다윗. 그 다윗이 엔게디라고 하는 곳에 숨어 있을 때에 그때 일어난 것이 오늘 말씀의 배경이 되는 것입니다.
엔게디라고 하는 것은 오아시스 지대입니다. 사실은 가파른 절벽 위로 고원이 펼쳐져 있는 곳인데 여기에는 다 깎여나간 협곡과 자연 동굴들이 굉장히 많이 발달돼 있다고 합니다. 저도 가보지는 않아서 모르겠습니다만, 그러나 척박한 유대 광야에 속하지만 여기에는 물이 흘러서 사람들이 농사도 짓고 동물들도 모이는 장소가 바로 엔게디라고 하는 장소였습니다. 그것이 아름다웠기에 아가서에는 연인의 아름다움을 드러내는 엔게디를 언급하면서 성경 말씀에 나타나기도 하는 그곳인 것이죠. 그런데 그 아름답고 평화로웠던 엔게디가 갑자기 소란스러워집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 사울이 블레셋 사람을 쫓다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소서, 다윗이 엔게디 광야에 있더이다 하니, 사울이 온 이스라엘에게 택한 사람 삼천 명을 거느리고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찾으러 들염소 바위로 갈새 길가 양의 우리에 이른즉 굴이 있는지라 사울이 뒤를 보러 들어가니라 라고 말합니다. 잘 보시면 다윗이 엔게디에 숨어 있다라고 하는 그 보고를 듣고 사울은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이 다윗을 쫓습니다. 다윗을 체포하고 죽이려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울이 잠시 멈춰서 뒤를 볼 자리를 찾다가 동굴 하나를 발견하고 그리로 들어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이런 역사들이 참 많이 일어납니다. 정말 위기의 순간 가운데 뜻밖의 일들로 인해서 그 삶의 그 역사의 방향이 완전히 바뀌어지는 그런 내용인 것이죠. 지금 이 급박한 상황 속에서 사울이 행한 행동, 여기서 뒤를 보러 간다라고 하는 것은 용변을 보러 들어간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게 사울이 혼자가 되어버리는 거죠. 갑작스런 위기 속에서 다울은, 어, 사울은 뒤를 보러 들어가는 그 순간에 다윗이 완전히 절호의 찬스를 얻게 되는 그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것이죠. 지금 사울은 혼자의 지키는 병사도 없고 칼도 내려놓고 겉옷도 벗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는 것입니다. 취약해진 상태에 있는 그 사울을 휴식을 취하고 있던 다윗의 부하들이 그것을 알아차리고 다윗에게 지금이야말로 절호의 기회다라고 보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침내 주님께서 약속하신 그날, 보복의 날 또는 회복의 날, 이때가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홀로 은밀하게 다가가서 그 사울의 겉옷자락을 조금 베어내는 것으로 이 일을 마무리합니다.
그리고 오히려 나중에 사울이 나타나자 반대편에서 다윗은 모습을 드러내면서 사울에게 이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왕은 어찌하여 다윗이 내가 왕을 해치려 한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말만 들으십니까? 라고 하소연을 합니다. 그리고 베어낸 옷자락을 보이면서 내가 마음만 먹었으면 당신을 죽일 수도 해할 수도 있었는데 내가 그러지 않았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죠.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고 사울은 크게 놀라서 사무엘상 이십사 장 십칠 절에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에게 이르되 나는 너를 학대하되 너는 나를 선대하니 너는 나보다 의롭도다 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 다윗의 모습, 광야를 경험한 다윗의 모습을 보고 어떤 마음이 드십니까? 사실은 사울을 해하는 것이 당연한 수순 아니겠습니까? 자신을 해하고자 하는 그 사울을 지금 반드시 보복하지 않으면 결국에는 그 화살이 나에게 돌아올 것을 알면서도 다윗은 그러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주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임을 알고 있기 때문이다 라고 고백을 하죠. 오히려 그를 한때라도 살해하려고 했던 마음을 먹은 자신의 모습을 굉장히 겸연쩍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어쩔 수 없이 들어가게 된 그 광야에서 더욱더 큰 사람으로, 큰 경험으로, 마음이 더 넓어진 사람으로 변화되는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고독함 가운데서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중요한 것이지 나의 능력과 나의 힘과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이 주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사울에게 있어 보복하지 않는 선택을 하게 된 것이죠. 이 얼마나 참 귀한 모습이라고 생각되십니까? 그런 다윗의 고백은 시편 오십칠 편에 참 잘 나타나 있습니다. 시편 오십칠 편은 다윗의 믹담으로 사울을 피하여서 동굴로 도망하였을 때 지은 시라고 하는 표제어를 달고 있는데요. 그 일 절 말씀을 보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여러분, 그러니까 다윗은 정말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서 내가 보복할 수 있는 기회를 사용해서 나의 것으로 나의 힘으로 그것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오니 주님 이 재앙이 끝나게 하시고 그리고 내 모든 일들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라는 고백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것으로 인해서 사울을 용서할 수 있고 사울을 해하지 않을 수 있는 선택을 하게 되는 다윗의 모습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언제 닥쳐올지 모르는 그런 두려움과 공포를 경험하는 사람은 너무나도 연약하고 쇠약해져 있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 연약함이 그에게 복이 될 줄 믿습니다. 새로운 깨달음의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의 삶 가운데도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운 자리가 있고 또 그런 시기가 있습니다. 어느 동물 생태 다큐멘터리를 찍은 작가가 그 프로그램에서 마지막에 이런 말을 하면서 엔딩을 맺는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 이해할 수도 감히 바라볼 수도 없는 광활한 미지의 세계가 없었다면 나는 먼지 같은 나의 존재의 작음을 느끼지 못했을 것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만큼 나의 연약함을 깨닫는 것, 그 연약함 가운데 큰 위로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작다고 해서 실망하지 마십시오. 우리가 실패하고 있다고 해서 낙심하지 마십시오. 우리의 작음을 알았기에 오히려 그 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입니다. 다윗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힘든 위기가 찾아왔고 예견할 수도 없었고 모든 것을 다 바꾸어 버리는 실패와 같은 삶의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이 자신을 돌보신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지 않습니까? 그 경험이 결국 다윗이라는 사람을 더 큰 존재로 만들고 그것이 우리에게 더 중요한 사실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행복한 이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 시간을 마음껏 누리십시오. 그러나 주변에 어려움을 경험하고 있다는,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또 지금 시련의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시간을 그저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라 생각지 마시고 더 큰 세계로 초대하시는 하나님의 초대장이라고 받아들이시는 것은 어떻겠습니까? 광야에 선 것처럼 두렵고 막막한 시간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 오히려 우리에게 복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펼쳐진 광야가 힘겹고 너무나도 어려운 시간이라 할지라도 분명히 주님께서는 그 광야 가운데 신비로운 경험을 하게 준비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조금 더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런 깨달음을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거기에 예비되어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누릴 수만 있다면 우리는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이겠습니까? 바라기는 우리의 삶에 광야와도 같은 시간들, 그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만나고 하나님께 힘을 얻고 더 큰 사람으로 더 큰 세계로 나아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는 귀한 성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때로는 어렵고 힘든 광야의 시간 가운데 두시지만 그 가운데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고 우리를 성장케 하시고 더 큰 사람으로, 더 큰 마음으로, 더 큰 세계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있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힘들지만 어렵지만 그 가운데 주님 힘을 내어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언제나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사 하나님 믿고 하나님 바라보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며 살아가는 귀한 성도의 삶 주님 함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